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화를 전합니다. 8월 18일 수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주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복된 하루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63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분이 오늘 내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를 함께 열어가게 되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다 같이 1절, 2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보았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제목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를 쓴 다윗은 지금 광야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황폐한 땅인 광야 한가운데에 서서 하나님을 찾고 갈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광야 한가운데에 서서 하나님이요, 주는 그래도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으로 그의 깊은 찬송을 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여러분 여가를 즐기기 위해서 광야에 캠핑으로 온 그런 상황도 아니고요. 다윗은 지금 자신이 서 있는 광야 한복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이고 언제 사울의 군대가 덮칠지 모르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현장에서 다윗은 먼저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어떤 환경 가운데 있든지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광야 한복판에서 지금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한 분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내일이 보이지 않는 오늘을 살아가지만 다윗은 자신의 처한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임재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고 나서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황폐한 땅에서 주를 찾되 물이 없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모두 지금 어떤 상황을 지나고 계신가요? 광야 같은 시간을 지나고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평안한 가운데 오늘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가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어떤 상황을 지나고 있는지 저는 모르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본 그대로 광야 한복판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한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내가 선 자리에서 뜨겁게 고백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이 하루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오늘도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간절히 주를 찾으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 모습으로 그분의 임재를 드러내시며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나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또 사모하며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며 인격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또 교제하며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3절과 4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참으로 아름다운 찬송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생명보다 더 소중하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이는 자신의 존재가 아무것도 아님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그 깊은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는 광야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했고 또한 왕이 되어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는 그런 변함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변함없이 품어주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자신도 하나님처럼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18편을 보면 다윗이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성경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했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생각하시고 얼마나 존귀하게 세우셨겠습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아무것도 아닌 나를 찾고 찾으시며 나 같은 사람을 만나기 원해서 갈망하며 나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한결같은 자비로우심입니다. 시편 136편에서 이렇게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인자하심의 성품으로 인하여 우리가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열어가면서 광야에서나 왕궁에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늘 사모하며 노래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이 하루를 복되게 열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갈망하던 다윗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그것을 고백하며 또 깊이 찬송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주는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즐거이 노래하렵니다. 라고 찬송하는 다윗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지나가면서 우리도 이렇게 다윗처럼 고백하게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렇게 즐겁게 노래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오늘도 여러 다양한 상황을 지나가고 계신 줄 알아요. 그 현장이 어떤 현장이든지 간에 우리도 이 하루를 가면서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서서 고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내 삶의 현장 가운데서 이만큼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그 인자하심의 손길로 인해서 내가 오늘도 다시 즐겁게 노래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노래가 나오시나요? 찬송이 나오시나요? 도전이 되는 그런 질문이지요. 여러분, 광야 한복판에서 내일에 대한 약속 없이 살아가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찬송하기로 결심하고 가는 이 다윗을 보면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을 참 사랑하셨고 이 사람을 그렇게 favor 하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지금 지나는 여러 일들로 인해서 입술의 기도와 믿음의 고백과 마음의 찬송을 잃어버리지는 않으셨는지요? 우리가 귀한 말씀을 다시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다시 고백하며 나를 도우신 하나님을 다시 찬양하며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고 또 이 하루를 마쳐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오늘의 여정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그분의 신실하심과 인자하심을 여러분들과 또 저희의 삶 가운데 보여주시고 또 인도하셔서 우리로 반드시 찬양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손길을 갈망하며 다시 한번 예배와 찬송의 장소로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시 이 귀하고 복된 하루를 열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선 자리가 어떤 자리든지 오늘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 하루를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그 증거들을 저희들이 하나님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다시 찬양하며 하나님을 다시 갈망하며 하나님을 다시 예배하는 자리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도 변함없으셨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앞으로도 나를 변함없이 인도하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